화려한 톱스타 최명길, 김한길과의 파격 결혼 뒤 숨겨진 이야기들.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화려하고 우아한 이미지로 사랑받아온 배우 최명길, 그녀는 1981년 MBC 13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하자마자 신인상을 거머쥐며 그 실력을 인정받은 연기자입니다. 드라마, 영화, 라디오 등 다양한 매체에서 두각을 나타낸 최명길은 90년대 톱스타로 자리매김했으며 그녀의 연기력은 대중들로부터 꾸준한 찬사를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삶이 대중의 주목을 받은 이유는 연기뿐만이 아니었습니다. 1995년 최명길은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든 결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녀의 신랑은 당시 유명 소설가이자 연예 정보 프로그램 진행자였던 김한길이었습니다. 이 결혼 소식은 단순한 화제를 넘어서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김한길은 이혼 경력이 있었고 두 사람은 9살이라는 나이 차이가 있어 대중의 시선은 더 뜨거워졌습니다. 최명길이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던 시점에서 터진 결혼 소식은 많은 팬들에게 예상치 못한 충격을 안겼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결혼 이후에도 두 사람을 둘러싼 수많은 루머와 소문들입니다. 일부에서는 김한길에게 딸이 있었다는 소문까지 돌았으나 이에 대한 진실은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루머가 그들의 삶을 얼마나 괴롭혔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무려 30년 가까이 행복한 가정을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이 부부는 두 아들과 함께 지금까지도 화목한 가정을 이어가며 최명길은 여전히 그녀만의 우아한 매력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최명길은 연기자로서도 꾸준한 성장과 성과를 이루어왔습니다. 그녀는 1983년 연기 대상에서 신인상을 수상하며 일찍이 주목받았고 1985년에는 노년 연기까지 완벽히 소화하며 연기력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1987년 대종상 여우주연상까지 수상하며 연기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90년대 이후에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며 드라마와 영화계를 휩쓸었고 이후에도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꾸준히 활동했습니다. 그러나 대중의 관심은 그녀의 결혼에 더욱 집중되었습니다. 1995년 그녀는 낭트 영화제 여우주연상, 청룡영화상, 백상예술대상 영화부문 여우주연상까지 휩쓸며 연기력을 입증한 후 돌연 김한길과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이 결혼은 대한민국 사회를 뒤흔들었고 두 사람의 인연과 결혼 과정은 신문 일면을 장식할 만큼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김한길은 당시 이미 한 차례 이혼을 겪은 상태였고 미국에서 변호사와 결혼 생활을 하다 5년 후 한국으로 돌아와 라디오를 진행하며 다시 연예계에서 재기한 인물이었습니다. 김한길과 최명길의 첫 만남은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김한길은 자신의 라디오 방송에 최명길을 초대하며 적극적인 태도로 인터뷰를 이끌었고 이때부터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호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결혼을 성사시킨 결정적인 계기는 김한길의 아버지 장례식에서 벌어진 사건이었습니다. 김한길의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최명길은 조문을 와서 깊은 애도의 뜻을 전했고 그 순간 김한길은 그녀의 진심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 만남이 두 사람 사이에 특별한 연결고리를 형성하게 되었고 결국 결혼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결혼 후에도 두 사람의 관계는 여러 루머에 시달렸지만 최명길은 한결같은 모습으로 가정을 지켜왔습니다. 현재까지도 그녀는 다양한 매체를 통해 우아하고 지적인 이미지를 유지하며 팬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김한길과 최명길 부부는 지금도 서로를 지탱하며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 있으며 두 사람의 인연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최명길은 그녀의 연기 경력과 결혼 생활 모두에서 수많은 난관을 이겨내며 꾸준히 사랑받는 배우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다양한 매체에서 활약 중이며 팬들에게는 그 우아함과 여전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김한길과 최명길, 충격과 사랑 속에 빛난 30년의 결혼 이야기. 1980년대부터 한국 연예계에서 빛나는 배우 최명길과 정치가이자 작가인 김한길. 이 두 사람의 만남은 단순한 연애가 아니었습니다. 두 사람은 나이 차이와 김한길의 과거 결혼 경력 때문에 큰 논란 속에 사랑을 키워나갔지만 결국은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었습니다. 당시 대한민국을 뒤흔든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겼고 동시에 진정한 사랑의 힘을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특히 김한길과 최명길의 나이 차이는 그 시대에는 이례적이었습니다. 띠동갑 이상의 나이 차이와 외모 차이가 대중에게 크게 부각되었고 이를 약점으로 여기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진정한 사랑을 알고 있는 가까운 사람들은 그저 응원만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최명길의 절친 황신혜는 두 사람의 비밀 연애 시절에도 데이트를 도와주며 결혼식 때는 축가와 웨딩카 운전까지 맡아 두 사람을 축복했습니다. 그들의 인연은 우연치 않은 계기로 시작되었습니다. 김한길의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최명길이 장례식장을 찾아와 조문을 했던 그 순간 김한길은 그녀의 진심에 깊이 감동받았고 그때부터 두 사람의 인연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김한길은 최명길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기 시작했고 어머니 역시 두 사람의 사랑을 적극 지지하며 결혼을 추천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사랑과 이해를 바탕으로 굳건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결혼 초기에는 톱스타 최명길과 이혼 경력이 있는 김한길의 결혼이 흔치 않은 일로 여겨져 대한민국은 물론 국제적으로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두 사람의 9살 나이 차이가 당시에는 매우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주변 사람들은 두 사람이 진정으로 사랑에 빠져 결혼한 것을 알고 있었고 특히 황신혜는 두 사람의 결혼 15주년 기념 이벤트까지 기획하며 이들의 사랑을 축복했습니다. 하지만 행복한 결혼 생활에도 수많은 루머와 어려움이 이들을 뒤따랐습니다. 특히 김한길의 폐암 사기 판정과 관련된 소문은 두 사람에게 큰 시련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루머 속에서도 최명길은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 소문을 일축하며 남편 김한길의 투병 이야기를 공개했습니다. 김한길 역시 투병을 하면서도 가족의 응원과 사랑 덕분에 큰 위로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들의 결혼 생활은 단순한 사랑 이야기를 넘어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낸 감동적인 이야기로 남아있습니다. 김한길은 2017년 2주간 의식불명 상태에 빠지기도 했지만 결국 투병을 극복하고 다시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2019년 김한길은 투병 생활을 극복한 뒤 방송에 출연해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으며 그동안 겪었던 고통과 가족의 지지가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를 설명했습니다. 최명길과 두 아들은 김한길에게 있어 가장 큰 힘이 되어준 존재들이었고 그들의 응원이 김한길을 다시 일어서게 만들었습니다. 현재 김한길은 건강을 되찾았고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최명길과 김한길 부부는 서로를 아끼며 결혼 생활 속에서 끊임없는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랑과 결혼 생활은 오랜 세월을 지나오면서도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결혼 이야기는 단순히 연예계 가십이 아닌 오랜 세월 동안 함께한 부부가 겪은 사랑과 시련의 이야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들의 굳건한 사랑과 결혼 생활은 행복한 가정의 모범 사례로 꼽힐 만합니다. 김한길과 최명길 부부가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어나가기를 바라며 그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줄 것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의견과 응원을 남겨주시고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은 90년대 연예계의 가장 충격적인 사건 중 하나로 기록되었지만 이들의 사랑은 꾸준히 이어져 왔고 그 가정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최명길의 삶과 연기 경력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녀가 어떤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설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견을 남겨주시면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